이천십칠 년 이 회 전기산업기사 실기. 자, 구 번부터 이어갑니다. 자, 삼상 사선식 송전선의 한 선의 저항이 십오 옴이고요. 리액턴스가 이십오 옴이고, 어, 송전단 전압 육천육백, 수전단 전압 육천백이니까 전압 강하가 오백 볼트 일어나네요. 전압 강하 오백 볼트가 일어난다 봐야죠. 빼니까 수전단의 부하를 끄는 후 수전단의 저하, 전압, 부하를 끄는 뒤에 전압은 우리가 무부하란 얘기죠. 이 차 측의 무부하가 지금 육천삼백이고요. 부하 역률 영 점 팔일 때 다음 질문에 답해봐라. 자, 하나씩 해봅시다. 먼저 전압 강하율이네요. 자, 전압 강하율은 비율이니까 뭐 비교를 해야죠. 그래서 수전단 전압이 비교 대상이고요. 여기 기준이 되는 값이고, 그 다음에 전압 강하 얼마만큼 떨어졌느냐, 이런 전압 강하, 어, 송전단 마이너스 수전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육천육백에서 아까 육천백을 뺀 이 전압 강하 오백 볼트가 이제 여기에 오게 되고요. 여기는 이제 수전단 전압인, 음, 육천백이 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음, 어차피 비율이니까요. 이거를 음, 여기 육천백분의 그렇죠? 육천육백 마이너스 육천백, 그래서 여기가 이제 오백 볼트가 되는 거고요. 자, 이걸 계산해 보니까 이제 팔 점 이 퍼센트가 전압 강하율입니다. 다음 전압 변동률은, 변동률 이건 정 들었을 때와 정 떨어졌을 때, 무정할 때 요거 생각하자고 그랬죠. 이 차 측의 정격 전압분의 무부하 전압 마이너스 정격 전압 이렇게 됐죠. 음, 그래서 자, 이 차 수전단 전압이 일단 이 차 측의 정격 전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여기 육천백 볼트가 되고요. 또 여기 무부하 이 차 측 전압을 육천삼백이라고 알려줬기 때문에 그래서 육천삼백 마이너스 수전단 전압 육천백, 또 분모도 육천백이 와야죠. 이렇게 되면 전압 변동률 삼 점 이팔 퍼센트가 나오게 되고요. 자, 이거 공식 얘는 전압 강하가 오는 거고요. 여기는 무부하 전압과 여기 정격 전압, 수전단 전압 이렇게 와야 되는 거죠. 자, 삼 번 이 송전선로에 수전 가능한 전력을 구해봐라 그랬는데요. 자, 여기에서는 이 전압 강하를 우리가 이용한 공식이 있죠. 어, 전압 강하를 이용한 E라고 한 이 공식에는 우리 뭐 V분의 P에 R 플러스 X 탄젠트 세타 요거 있죠. 그래서 전압 강하에서 여기 수전 전력 P를 구하는 값이 이렇게 들어있기 때문에 이 공식을 써보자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수전 전력 P에 관해서 풀면 얘 곱하기로 가고요. 또 얘는 나누기로 가서 이 식이 만들어지죠. 지금 다 아는 값들입니다. 여기 전압 강하 오백이었고요. 그리고 수전단 전압 육천백이었고요. 그 다음에 저항값 음, 여기 이십오 옴과 아, 저항이 십오 옴과 이십오 옴 리액턴스가 주어졌죠. 그래서 저항에다 십오 옴, 리액턴스 이십오 옴, 그리고 어, 코사인 세타 여기죠. 어, 역률이 영 점 팔이니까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영 점 팔분의 그럼 사인이 영 점 육이 됐죠. 어, 그렇게 계산하니까 얘를 킬로 단위로 해주기 위해서 십의 마이너스 세제곱 했고요. 음, 백이십이 킬로와트가 나오네요. 십 번 음, 부하 설비의 역률이 구십 퍼센트 이하로 낮아지는 경우 수용가가 볼 수 있는 손해 네 가지만 적으시오. 역률은 지상 역률일 때 그랬는데요. 자, 여기에서 일단 우리가 역률 개선의 효과부터 이것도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거니까 이 효과가 있다는 것은 역률 개선 안 했을 때는 그럼 이거에 반대로 적어주면 되니까요. 이거를 먼저 공부를 해보면 역률 개선 효과, 전력 손실이 감소하죠. 우리가 전력 손실 그러면 어, 요거기 때문에 자, I가 뭡니까? P를 우리가 어, V 코사인 세타로 나누어 준 거에 제곱 R 이런 관계이기 때문에 이걸 정리를 한번 해보면 요거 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코사인 값이 개선된다는 것은 커진다는 거니까 이 값이 커지면 당연히 이 값도 커지니까 그렇다면 전체적인 값은 작아지겠죠. 분모가 커지면 전체 값은 작아지니까 이런 전력 손실이 감소하게 되고 전압 강하 요것도 있었죠. 요거 그리고 뭐 V분의 P에 R 플러스 X 탄젠트 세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절, 역률이 개선된다는 건 코사인 세타가 일이 된다는 거고요. 그 얘기는 이 각 자체가 세타가 영이 되는, 영에 가까워진다, 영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러니까 탄젠트 값이 영이 되고 영이 돼 버리니까 전체적인 값이 작아져 버리죠. 그래서 전압 강하도 감소한다 이런 의미가 있었습니다. 자, 전기요금도 감소하고요. 또 설비의 용량, 설비 용량의 여유분도 증가한다. 그 얘기 뭐냐면 이렇게 전력에 우리가 삼각형을 생각해 보면 똑같은 피상전력을 가지고 있을 때 이렇게 각이 이렇게 세타가 작아지는 것이 역률이 더 개선되는 거죠. 이런 삼각형을 생각해 보면 즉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을 때 그만큼 유효 전력이 이만큼 더, 더 쓰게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설비의 용량의 여유분이 증가한다. 이 얘기고, 여기에서는 이 손해를 적으라고 했기 때문에 이거에 반대로 적어주면 되는 거죠. 전력 손실이 증가하고 뭐 전압 강하가 증가하고 어, 전기요금이 증가하고, 그렇죠? 어, 여유분이 감소한다. 이렇게 반대로 적어주는 요걸 답으로 이제 해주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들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십일 번 음, 다음 그림과 같은 배전 방식의 명칭과 이 배전 방식의 특징을 네 가지를 적어봐라. 특징은 어, 배전용 변압기 한 대 단위로 저압 배전선로를 구성하는 방식과 비교한 경우이다. 이거는 지금 예, 고압 배전선로가 있을 때 각각의 이런 뱅크들이 독립적으로 운영하기도 하고요. 또는 이렇게 구분개폐기를 통해서 서로 연결하는 방식이었죠. 이런 방식을 우리가 예, 저압 뱅킹 방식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어, 예를 들어서 여기가 어, 이 변압기가 자, 십이라고 하는 용량이 있다고 합시다. 그런데 여기가 각각 부하가 자, 이씩을 이렇게 예, 사용하고 있으면 충분히 사용 가능하죠. 그런데 여기에다가 만약에 뭐, 음, 여기가 오라고 하는 부하를 연결하려고 하면 어디에도 연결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여기에도 오를 연결해버리면 십을 넘어가 버리고 여기도 넘어가 버리고 넘어가 버리니까 그때는 이렇게 둘을 이제 구분개폐기를 통해서 연결을 해주게 되면 전체 이십에서 이게 어떻게 됩니까? 얘는 이제 육, 육에다가 오를 더하니까 십칠밖에 안 되는 거죠. 가능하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서로 뱅킹, 은행처럼 빌려주고 빌려받고 하는 식으로 서로 연계하는 그런 방식으로 우리가 저압 뱅킹 방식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어, 이렇게 여러 가지 지금 변압기들이 역시 병렬로 구성되어 있는 안정적인 방식이기 때문에 전압 강하도 적고요. 또 전력 손실도 적습니다. 그리고 어, 안정적이어서 플리커가 경감이 되고 또 이런 부하 증설에 대한 공급 탄력성이 있는 것이 이런 저압 뱅킹 방식의 특징이라고 그랬죠. 단점은 이렇게 어, 연결이 돼 있다 보니까 여기에서 연결 안 돼 있을 때와 차이점은 여기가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여기까지 함께 정전이 돼버리는 효과가 발생해 버리는 거죠. 그런 현상을 이제 cascading 현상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거에 의해서 정전 범위가 확대되는 그런 면이 이 저압 뱅킹 방식의 단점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음, 그래서 이 cascading 현상은 이 저압선의 일부의 어떤 고장으로 인해서 다른 건전한 변압기 일 차 측 보호장치에 의해서 어, 차단되어 버리는 현상을 cascading 현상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저압 뱅킹 방식이고요. 이런 뭐 장점과 단점 이런 것들을 특징 잡아서 여러분들이 예, 적어주시면 되겠죠. 자, 십이 번 다음 표 안에 시설 조건에 알맞는 고압 가공 인입선의 높이를 적어봐라. 자, 그래서 뭐 도로, 철도, 횡단보도교, 어, 이거 이외의 지표상, 그 다음에 위험하다는 표시를 할 때의 지표상의 각각의 전선의 높이 생각해 봅시다. 자, 도로죠. 도로의 노면상, 뭐 횡단보도라든가 복잡하지 않은 농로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 어, 여기에서는 육 미터가 와야죠. 기본적인 도로 육 미터가 오게 되고요. 철도 무조건 얼마입니까? 육 점 오가 되죠. 그리고 횡단보도교 노면상 삼 점 오 미터가 되고요. 또 이거 이외 일반적인 지표상에서는 오 미터가 되죠. 오 미터. 그리고 공장 구내 등에서 위험하다는 표시를 할 때의 지표상 이것은 삼 점 오 미터 이상이었죠. 자, 이렇게 가공인입선, 고압 가공인입선의 높이, 뭐 이 문제를 통해서 이렇게 하나 여러분들 확실하게 좀 외워두시는 게 좋죠. 십삼 번 음, 책임 설계감리원이 설계감리의 기성 및 준공을 처리할 때 발주자에게 제출하는 준공서류 중에서 감리기록 서류 다섯 가지를 적어봐라 그랬네요. 자, 이거 여러분들 또 문제를 통해서 이것도 암기사항이죠. 자, 설계감리 일지, 설계감리 지시부, 설계감리 기록부, 설계감리 요청서, 어, 설계자와 협의사항 기록부 이런 것들이 있죠. 여러분들 요거 역시 암기사항이 되겠고요. 자, 십사 번으로 갑니다. 비상용 조명부하 백십 볼트형 백 와트 오십팔 개, 육십 와트 오십 등이 있다. 방전시간 삼십 분 축전지 에이치에스형 오십사 셀, 허용 최저 전압이 백 볼트고요. 어, 최저 축전지 온도 오 도씨일 때 축전지 용량은 몇 암페어아워인지 계산해라. 경년 용량 저하, 저하율, 그 다음에 용량 환산시간 주어졌네요. 그래서 여기 축전지 우리 용량 구하는 공식 있죠. L분의 일의 케이아이가 됩니다. 어, 축전지 용량이 되고요. 그리고 L은 보수율이죠. 이것이 경년 용량 저하율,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저하되는 비율, 이걸 의미하죠. 그리고 K는 용량 환산 시간을 뜻하고요. I는 사용되는 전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사용되는 전류가 우리가 구해보면 단상이니까요. 여기 전체의 우리가 전력을 전압 백십 볼트로 나눠주면 되죠. 그래서 백 와트 오십팔 등, 육십 와트 오십 등 더한 것을 백십으로 나누고 팔십 암페어가 나오네요. 그래서 I 대신에 팔십을 집어넣으면 되니까, 자, 여기 보수율에 영 점 팔을 대입하고요. 또, 어, 용량 환산 시간 K에다 일 점 이 대입하고, 그리고 여기 팔십 암페어 대입해주면 이것이 이제 축전지 용량이 되는 거죠. 백이십 암페어 아워가 나옵니다. 백이십이 답이죠. 십오 번 음, 변압기의 병렬운전 조건 네 가지 잘 나오는 유형이니까 꼭 기억을 해둬야죠. 그래서 극성이 일단 같아야죠. 어, 일단 여기는 뭐 조건만 적으니까 이 부분 중에서 네 가지를 적어주시면 되고요. 극성이 같지 않을 때는 큰 순환 전류가 흘러서 권선이 소손이 되죠. 어, 그 변압기 서로가 이렇게 큰 순환 전류가 흐르죠. 자, 권수비 및 정격 전압이 같을 것. 어, 이때는 이거보다는 좀 덜 큰 순환전류가 흐르지만 이것도 순환전류가 흘러서 권선 얘는 가열이 된다는 거죠. 극성이 같지 않을 때는 소선까지 될 정도고요. 그 다음에 퍼센트가 같을 것, 부하 분담이 용량에 비례하지 않아서 분담의 균형을 이룰 수가 없다는 거죠. 그게 맞지 않을 경우에. 자, 변압기 내부 저항과 리액턴스의 비가 같을 것. 그래서 이것은 일종의 위상차와 관련이 있죠. 그래서 동선이 증가하게 되고요. 또 상회전 방향과 각변위가 같을 것, 이런 것들이 변압기의 병렬 운전 조건입니다. 자, 이 중에서 네 가지를 여러분들 적어주시면 되죠. 네 가지 골라서. 십육 번 음, 다음 그림은 특고압 수변전 설비 중에서 지락 보호회로 복선도의 일부분이다. 일에서 오까지 해당되는 각 부분의 명칭을 적어봐라 그랬는데요. 아, 여기 지금 어, 세 개로 구성되어 있으면서 여기 보시면 여기 개방 델타 결선으로 지금 되어 있죠. 아, 그것만 봐도 요거는 지피티가 되는 거죠. 지피티, 접지형 계기용 변압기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확실한 거 여기 오 번도 여기 요거는 지금 예, 제트씨티죠. 영상 변류기고요. 그 다음에 삼 번, 오십이 번은 이게 지금 차단기죠. 차단기, 교류 차단기를 뜻하는 건데 거기에 지금 여기 씨비 옆에 붙어있는 아, 지금 트립 코일이 되겠네요. 얘는. 그래서 삼 번은 트립 코일이고요. 오 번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얘는 제트씨티 영상 변류기가 되죠. 음, 다음 여기 사 번을 보시면 여기는 지금 제트씨티에 역시 붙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쪽에 하나 붙어 있고 또 요, 요쪽 지피티 쪽에서 또 오는 두 개 중에서 어디에서 지금 지락이 발생했는지를 검출하는 얘는 그쵸? 지락, 원래 여기 뒤에는 뭐 지락 계전기, 선택 지락 계전기, 방향 지락 계전기 이런 것들이 붙지만 여기 보시면 이쪽이냐 이쪽을 나타내는 이건 선택 지락 계전기로 봐야죠. 이 부분과 이 부분 어느 쪽에서 얘가 지락이 발생했는지를 나타내는 사 번은 얘는 선택 지락 또는 선택 접지 계전기라고도 합니다. 같은 말이고요. 그 다음에 이 번은 보시면 여기, 음, 여기 개방 델타 결선에 지금 연결이 돼 있는 거죠. 아, 그러면서 여기에서도 지금 지락이 생겼을 때 과전압 계전기, 지락 과전압 계전기를 얘가 나타냅니다. 그래서 지락이 생기면 여기 개방 델타 결선은 처음에는 영 볼트 유지하다가 어, 지락이 생기게 되면, 어, 전압이 상승하게 되죠. 여기 루트 삼분의 음, 백십 볼트였던 것이 세 배 상승하게 되죠. 그러면서 여기에서 지락이 생긴 과전압을 검출하는 계전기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번은 지락 과전압 계전기, 이거는 접지형 계기형 변압기 지피티죠. 그리고 영상 변류기, 그리고 여기는 선택 지락 계전기, 선택 접지 계전기, 여기는 트립 코일이 되겠네요.
십칠 번 음, 역률 개선용 콘덴서의 주파수를 오십에서 육십으로 변경했을 때 콘덴서에 흐르는 전류의 비를 계산해 봐라. 즉 어떻게 되겠는가 그 얘기죠. 전류는 어떤 비율로 변동이 되는가를 생각해 보는데 인가 전압은 변동이 없다고 그랬죠. 자, 역률 개선용 보통 이렇게 델타 결선을 하게 되니까요. 여기 선간전압 V, 여기 상전압 V 같기 때문에 여기에 흐르는 콘덴서에 흐르는 전류 I는 어, 이 V 전압을 전압을 여기에서의 어, 우리가 용량성 리액턴스 엑스씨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 자, 어, 이때의 전류는 엑스씨분의 V가 되고요. 그래서 여기에서의 리액턴스는 J 오메가 C분의 일이 되고 그걸 전압 V를 얘로 나눠주니까 J 오메가 C 올라가죠. 그래서 J 오메가 씨브이가 되고 여기에서 오메가 속에 주파수가 들어있기 때문에 오메가 대신에 이파이 에프를 집어넣어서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결국 이 전류와 여기 주파수 사이에는 무슨 관계입니까? 둘이 요거는 요거니까 F 곱하기로 돼 있으니까 비례 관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전류는 이 주파수에 비례하니까 즉 오십에서 육십으로 늘어나면 전류도 그만큼 늘어나게 된다는 거죠. 그거에 비례해서. 그러니까 전류값도 오십분의 육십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 점 이 배가 된다. 이렇게 답을 해주시면 되죠. 비례한다는 것은 늘어나면 그 비율만큼 늘어나니까 오십분의 육십 배, 즉 일 점 이 배가 된다. 이렇게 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십팔 번 음, 다음 그림과 같은 시퀀스 회로를 보고 각 질문에 답해봐라. 알 원, 투, 쓰리는 보조 릴레이다. 그쵸? 여기 릴레이란 얘기죠. 지금 여기 엘원, 엘투 전원선이 되고요. 자, 이거 뭐 애니메이션으로 한번 만들어 봤으니까 동작부터 한번 살펴보고 이런 타임 차트도 그려보고요. 또 문제들 한번 해결해 봅시다. 자, 이렇게 주어져 있는 일단 시퀀스에서 자, 먼저 전원이 이렇게 일단 인가가 돼 있겠죠. 엘원, 엘쓰리에 전원 인가가 되고요. 자, 푸시 버튼 원을 한번 눌러 봅시다. 자, 손을 가져다 대고 딱 누르면 그렇죠. 얘가 이제 전원 공급이 아, 이루어져서 알 원이 여자가 되죠. 릴레이 알 원이 여자 되면 릴레이 알 원의 A 접점에 달라붙죠. 그래서 어허, 이거 자기 유지가 되는 상황이고요. 어, 역시 손을 떼도 역시 알 원이 여자 돼 있는 상태로 동작을 한다. 그 얘기죠. 이 상태에서 지금 이쪽은 아직 뭐 A 접점이라 동작이 없다가 다시 푸시 버튼 투를 한번 또 딱 눌러보면 아, 또 전원 공급이 이제 이루어지게 되면서 음, 알투가 여자가 되고요. 알투 A 접점 달라붙죠. 자기 유지되고 손 떼도 계속 여자가 되어 있는 상태, 즉 동작을 하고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제 알 쓰리로 가서 또 눌러보면 이쪽을 통해서 전원 공급이 되니까 알 쓰리가 여자가 되고요. 여기에 역시 자기유지 A 접점 달라붙어서 이렇게 손을 떼도 오호, 이 상태가 되네요. 그리고 이제 얘는 이제 리셋 버튼이 되겠네요. 푸시 버튼 제로를 손으로 눌러주면 전원 공급이 다 중단이 돼버리면서 얘가 다 소자되죠. 그래서 이것들이 다 이제 열려버리면서 손을 떼도 어, 처음 상태로 이제 돌아가고 더 이상 어, 전원 공급이 되지 않죠. 그런데 자, 지금 이, 이 회로는 뭐냐 그러면 푸시 버튼 원을 누르고 누르고 눌러야 각각 알 원, 알 투, 알 쓰리가 순차적으로 동작을 했는데, 만약에 어, 지금 푸시 버튼 원을 누르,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 처음에 푸시 버튼 투부터 이렇게 눌러보면 아무 반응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오호, 그러네요. 어? 왜냐면 이렇게 눌러봐야 사실 여기에서 전원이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어디든 여자가 안 되죠. 마찬가지로 알 쓰리도 이쪽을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 즉 푸시 버튼 원부터 눌러야만 되지, 이걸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 푸시 버튼 쓰리를 아무리 눌러봐야 역시 전원 공급이 여기 다 막혀 있잖아요. 이 접점으로. 그래서 동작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순차적으로 응? 어, 주어진 순차 동작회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음, 그래서 문제로 다시 가보면요. 자, 전원 측에 가장 가까운 누름 버튼 스위치 푸시 버튼 원, 투, 쓰리, 제로까지 on을 동작할 경우 동작사항을 설명하시오. 여기에 on 동작은 푸시 버튼, 누름 버튼 스위치를 눌러주는 역할을 말한다는 얘기죠. 자, 푸시 버튼 원을 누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건 알 원이 아까 여자 됐죠? 아, 릴레이에 알 원이 여자가 된다 이렇게 말해 주시면 되고, 자, 푸시 버튼 투를 on 하게 된다는 건 뭐냐면 얘 먼저 누르면 안 되죠. 동작하지 않고요. 어, 푸시 버튼 원을 누른 뒤에 푸시 버튼 투를 눌러야, 즉 처음에 푸시 버튼 투를 누르면 동작하지 않지만 푸시 버튼 원을 누른, 눌러서 알 원이 여자된 후에 두 번째 푸시 버튼 투를 누르게 되면 알 투가 여자된다. 이렇게 답을 해줘야죠. 마찬가지로 푸시 버튼 쓰리도 음, 처음에 푸시 버튼 쓰리를 누르면 동작하지 않지만 푸시 버튼 원을 꼭 먼저 눌러야 됩니다. 푸시 버튼 투도 아닙니다. 푸시 버튼 원을 눌러서 알 원이 여자된 후, 그 다음에 또 반드시 푸시 버튼 투를 눌러서 알 투가 여자된 후, 어, 그 다음에 다시 푸시 버튼 쓰리를 누르게 되면 알 쓰리가 여자된다. 이래야죠. 그 다음에 푸시 버튼 제로는 이제 알 원, 투, 쓰리를 얘는 동시에 소자시키는 거죠. 동시에 소자한다. 이렇게 답을 해줘야죠. 이렇게만 적으면 안 되고 동시에 소자한다. 그래야죠. 그 다음에 최초에 푸시 버튼 투 on 조작을 한 경우에 동작 상황을 설명하라. 안 되죠. 푸시 버튼 원을 반드시 먼저 누른 뒤에 얘를 눌러야 알 투가 어, 동작하게 됐죠. 알 투가. 네, 만약에 처음에 그냥 푸시 버튼 투를 누르게 되면 아무 동작도 하지 않죠.
동작하지 않는다. 그 다음 자, 푸시 버튼 스위치 일, 이, 삼, 제로와 같이 같은 타, 다음과 같은 타이밍으로 on 조작을 했을 때 알 일, 이, 삼의 동작 상태를 타임 차트로 만들어 봐라. 지금 그 얘기죠. 요거죠. 지금 여기 먼저 보시면 지금 이 상황은 푸시 버튼 이를 누가 먼저 누른 거죠. 뭐 아무 동작 안 쳐. 삼를 눌러도 아무 동작 안 타가 푸시 버튼 일을 누르게 되면 그때 비로소 알 원이 이렇게 여자가 되는 거죠. 어디까지? 푸시 버튼 제로를 누를 때까지. 이게 리셋 버튼이니까요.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색칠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있다가 푸시 버튼 이를 누르게 되면 그때는 알 투가 여자가 되죠. 언제까지? 여기 푸시 버튼 제로를 누를 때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색칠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푸시 버튼 쓰리를 누르게 되면 이때 또 가능하죠. 여기 푸시 버튼 제로를 누를 때까지 이렇게 색칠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타임 차트를 완성한 거죠. 이때는 아무 반응이 없어야 됩니다. 푸시 버튼 일부터 눌러서 우리가 가야 되는 순차 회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십팔 번까지 살펴봤고요. 다음 강의에서 또 뵙겠습니다.